안녕하세요, 당진아재입니다. 에, 오늘 우리 회원이 연락이 왔어요. 남창식 회원님이라고 취미로 수목을 가꾸고 있고 가끔씩 나무를 옮겨 심는답니다. 나무 분을 떨, 분을 뜨며 이것을 위해 이백에서 사백 킬로미터 운반해야 되고 리프팅 운반 기능이 있는 좋은 장비 소개해달라 그랬습니다. 제가 봤을 때 요거죠, 요거. 요거를, 요런 나무를 파란색으로 좀 할게요. 요런 나무를 요런 나무를 이동시키는 것 같아요. 요런 나무를 분을 뜬다거나 요, 요렇게 파가지고 옮기는 것 같아요. 근데 옮길 때 무거우니까 이제 힘이 든다, 그거를 이제 얘기하시는 것 같고, 이렇게 사다리에 올라가서 사다리에 이렇게 올라가서 이렇게 뭔가 가지치기를 해야 되는데 왔다 갔다 할 때 힘이 든다. 그래서 약간 뭐 리프팅 할 수 있는 약간 이렇게 선반 같은 게 이런 게 있었으면 좋겠고, 얘를 이제 떠서 옮길 수 있는 그런 게 있었으면 좋겠다. 그래서 요런 데다 바퀴 네 개 달린 거나 궤도를 추천해 드리면 될 것 같아서, 어, 그렇게 한번 보시고, 자, 봅시다. 그래서, 어, 넘어가 보면, 어, 작업장 전경이죠. 전경, 작업장 전경이고, 보시게 되면 작업장 전경의 사진 사다리를 끌고 평소에 전지 작업을 한다, 이런 상황이고요. 그 다음에 참고로 저희 나무는 어, 전지를 많이 하는데 리프트 위에 올라타면 사다리 대신 사용할 수 있다. 요거 한번 리프트 위에 올라타면 사다리 대신 사용할 수 있다, 추천해 달라 그러고, 리프트가 이 미터 리프팅 한다고 해도 이 점 오 미터도 가능한지, 일괄 배송하는지, 그리고 이게 outrigger가 장착되면 outrigger가 솔직히 좀 낯선 단어인데 맨땅이라 고르지 않는다. 그러니까 땅이 고르지 않아서 울퉁불퉁하기 때문에 outrigger가 뭐냐면 차를 이렇게 놔두고 이렇게 다리발에 세우는 거예요. 이게 outrigger라 합니다. 자동차가 이렇게 있으면 넘어지지 말라고, 요렇게 자동차가 있으면 넘어지지 말라고 이렇게 다리발에 세워주는 거죠. 이렇게 다리발에 세워주는 요 outrigger가 있냐. 자, 일단 상품 하나씩 볼게요. 일단 일 번 상품이거든요. 어, 이거 잠깐 뒤로 넘어갈게요. 일 번 상품인데 요겁니다. 자, 일단, 일단은 outrigger는 없어요. 근데 달면 돼요. 달아달라 그러면 돼요, 요거는. 그리고 요게 칠십이었는데 색깔이 좀 파란색이라서 좀 다른 색으로 바꿀게요. 요게 이제 칠십이나 이었는데 팔십으로 우리가 공장에서 맞출 수가 있고요. 더 넓힐 수도 있어요. 근데 팔십이나 칠십 정도 하시면 되고, 리프트 요게 한 칸에 일 미터거든요. 일 미터. 요게 이 미터잖아요. 그죠? 이 미터. 이 점 오 미터도 가능합니다. 한 칸 더 올리면 되니까. 그리고 요거 리프트 사다리가 있어서 무거운 짐을 올릴 수 있고 위에 탈 수도 있어요. 여기서 outrigger만 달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보시게 되면 이런 식으로 움직이죠. 이런 식으로 움직이면서 outriggering을 할 수, outrigger는 우리가 달아줘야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심어 가지고 올려 가지고 할 수 있고, 그러면 우리는 여기서, 여기서, 여기서 우리는
方便灵活，车子可前进、倒车，带多档车速可调，升降的高度是两米，
이렇게 해서 올려서 쓰면 되는데,
升降 有。
이거 정지, 정지를 시킬 수가 없네. 어. 일단 제낍시다. 소리가 또 이게 들어가니까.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올라갑니다. 리프트. 여기에 이제 팔레트를 달 수가 있고, 요거 outrigger는 달아줘야 되겠죠. 굉장히 요청해서 추가 요금 주고, 그리고 일 미터니까 이 미터까지 올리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요거를 하나 일단은 추천을 한번 해드렸고, 자, 그래서 이백에서 삼백 킬로미터는 움직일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에, 땅이 울퉁불퉁하기 때문에, 음, 땅이 울퉁불퉁하기 때문에 크롤러 궤도, 요것도 outrigger가 있죠. 요게 outrigger입니다. Outrigger가 있고 땅이 울퉁불퉁하기 때문에 질고 이러면 궤도가 또 안정적이죠. 그리고 여기서 리프트가 일 미터, 지금 이 미터, 이 미터, 삼 미터까지 올라가죠. 그렇기 때문에 작업을 할 수 있고, 여기서 이제 분재를 나르기 위해서 여기서 이제 다리바를 추가적으로 아까 그 옵션 키트, 지게차 옵션 키트를 달아달라고 하면 됩니다. 그럼 추가 요금이 발생되겠지만, 어, 조건에 부합하지 않나 생각됩니다. 올라가서도 동작이 가능하기 때문에 움직일 수 있고, 가격은 조금 더 있겠죠. 자, 그 다음에 요거는 차입니다. 궤도는 아니고 차인데 요런 식으로 움직이죠. 똑같이 여기다가 outrigger를 달아야 되고 지게차 포크를 달아야 되겠죠. 그렇게 해서 달아주고, 요거는 아예 그냥 무선은 아니고 양쪽에서 오르락 내리락 거리면서 왔다 갔다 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일 미터, 이 미터까지 올라갔네요. 삼 미터까지도 가능하고, 이렇게 올라가서 작업하고, 여기다, 여기다가 이제 지게발을 달아야 되겠죠. 지게발을 여기다 달아주고 outrigger 달아주고, 그죠? 여기다 지게발, 지게발 달아주고, 지게발을 요렇게 요렇게 달아줘야 되겠죠. 이렇게 지게발을 달아서 같이 올라갈 수 있게 해주고, 일 미터, 이 미터, 요게 삼 미터짜리네요. 삼 미터, 이 점 오 미터, 요거 양쪽으로 탈 수가 있어요. 얘를 보면 양쪽으로 탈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넘어갑시다. 그래서 이렇게 보면 여기다가 하고, 우린 여기다가 이제 outrigger를 달아야 되겠죠. Outrigger를 두 개를 달고 추가 요금 주고, 앞쪽에 이제 지게차 바를 여기다가 앞에 포크를 내 가지고 지게차 바로 어 약간 리프팅 할 수 있게도 와꾸를 잡아줘야 되는데, 얘는 조금 지게차 바를 넣으면 앞쪽으로 약간 쏠리잖아요. 그러면 이, 이 지금 이 스탠딩 봉이 가, 이렇게 휘면서 관습돼서 나중에 이게 오락내락 잘 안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지게차 발은 여기다 안 넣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앞에 스탠딩 봉 때문에, 요 봉, 요 봉의 bending 때문에, 요 봉, 봉의 bending 우려가 있기 때문에 지게차 포크는 여기다 안 넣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얘는 그냥 위아래만 상하만 하는 용도로 사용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또 한 가지 더 타입이 얘 타입인데, 얘도 마찬가지로, 근데 얘는 지금 세 발이에요. 이 발이 한 개에다가 이렇게 역삼륜으로 해서 outrigger는 있고 리프팅은 되는데 앞에 지게발까지 달 수 있겠죠. 그러나 삼륜이라 리프팅 하려고 그러면 사륜이 나와야 돼요. 무게가 어느 정도 지면에 밀착이 닿아야 되기 때문에 저쪽 지면하고는 맞지가 않아요, 얘는. 그래서 지금 적합한 게 이 상황에서 진입을 해서, 차가 진입을 해서 outrigger를 달고 그 다음 리프팅을 해서 올리고 이쪽으로 한 바퀴 돌라고 하면 어, 이런 돌들도 좀 치워줘야 되는데, 그리고 폭이 한 팔십 정도면 작을 거 아닙니까? 여기서 팔십 정도면 될 거고, 다리발 두 개 세우고 리, outrigger 세우고 리프팅 해갖고 올라가고, 그 다음에 지게발 두 발 넣어 가지고 얘 분재 다 하면 이걸 파서 실어서 끌고 나올 수 있겠죠, 리프팅해서. 그러려면 여기서 적합한 게 어떤 거냐 보시게 되면 궤도가 제일 적합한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궤도가 좀 제일 나을 것 같은데, 궤도가 싫으면 요게 발 네 개, 궤도가 이게 제일 적합한 것 같아요. 궤도. 궤도가 제일 안정적으로 적합한 것 같고, 이 궤도가 싫으면, 궤도가 싫으면 이제 첫 번째 보내준 거 여기다가 outrigger를, 여기다가 outrigger를 달아야 되겠죠. 여기, 여기다가, 여기다가 outrigger를 달으면 될, 달면 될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당진아재입니다. 이번에 볼 전동 운반차는 어, 소형 리프트 어, 전동 운반차.
여기, 여기다가 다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 얘가 지금 링크가 요 링크죠. 여기서 지게발이 있고 outrigger만 달아서 높이만 맞춰주는 식으로, 난간은 본인이 다시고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요 제품 같은 경우에도 어 옛날에 김장 하시는 분, 식당 크게 하시는 분인데 김장똥 나르신다고 요거를 사가셔 가지고 어 작업하신 분도 어 계셨습니다. 조금 더 넓게 하면 요런 것도 있습니다. 요런 거에다가 outrigger를 앞쪽에다가 달아주는 거죠. 반대편에다가 지게발을 달아주고 일 미터, 이 미터, 삼 미터 되고요. outrigger 이렇게 바꿔, 박혀주고 지게 포크 넣어주고 하면 이게 또 두 발이라서 한 발보다는 두 발이 조금 더 안정적이죠. 이렇게 해서 작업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당진아재였습니다.